아멘. 예, 오늘 전할 말씀의 제목은 비유로만 말씀하신 이유를 알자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예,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편한 말씀, 다 알아들을 수 있는 <laughs> 말씀 놔두시고 비유로 하셨을까요? 제가 고민을 좀 해봤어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 물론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그런데 좀 더 쉽게 설명을 하려면 이게 적절한 비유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무리 중에 있을 때 외인이 한 명 껴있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그 애인이, 그 외인이 알아듣지 못하도록 여러분, 여러들 이렇게 쉽게 말하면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얘기하기 위해서 뭐 은어를 사용한다거나 그들의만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를 사용하잖아요. 그렇죠? 그 외인은 알아듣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적 있으시죠, 여러분? 예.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많은 말씀 중에서 거의 대부분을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외인이 들으면 안 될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구원받지 못할 백성이 들으면 큰 소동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또 준비된 자들, 이 말씀을 비유로 들어도 알아들을 수 있을 만큼 준비된 자들이 듣고 은혜를 받고 천국을 소유할 수 있게 하시려고 비유로 성경의 많은 말씀들을 특히 사복음서에 기록해 놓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친구들하고 같이 또 여러분 무리 중에 살면서 예, 살아가면서 왜 나는 계속 알아듣지 못한 얘기를 저들이 하지 하면 나는 그 무리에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인 거지요. 그건 뭐예요? 우리는 세상에 속하면 안 되는 기름과 같은 존재들입니다. 예. 예, 우리는 세상에 나가면요, 물이 아니에요. 기름과 같은 존재. 그들과 섞일 수 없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우리는 어때요? 둥둥 뜨지요. 왠지 그들 속에 있으면 불편해요. 예. 거기서 나오고 싶어요. 아휴, 재미가 없네. 예. 느껴지게 될 것입니다. 지난, 지난 주간에 모 권사님 댁에 심방을 다녀왔어요. 근데 권사님이 걸어오시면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 남편은요, 하나님께 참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에요. 치유도 받았고요. 그런데 제가 그분을 가만히 옆에서 지켜보면은요, 거듭나질 못했어요. 이런 얘기를 이렇게 하시더라고. 이게 뭐냐면 여러분, 은혜 받았다고 끝나는 거 아닙니다. 치유받았다고 내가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착각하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이 이제 믿음으로 잘 살라고 주신 선물이에요. 사실은 선물이 하나입니다. 내가 치유받았다, 은혜 받았다고 그 끝이 아니에요. 은혜를 받았으면, 선물을 받았으면 하나님을 은혜를 받은 자처럼 살아가는 것, 치유를 받았으면 치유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이 좁고 협착한 길을 가는 것입니다. 영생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우리 권사님이 참 깊이 이제 예수를 묵상하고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분이 됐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아, 이제 세상을 구별할 수 있는 분이 됐구나. 이제는 염려 안 해도 될 것 같구나라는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교만하시면 안 돼요. 치유받았다고 내가 좀 특별하다고 절대로 그거 아닙니다. 구원에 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그건 은혜를 받은 거에 불과한 거예요. 그런 많은 은혜를 받고 치유를 받았다 할지라도 그의 삶은 전혀 다른 거지요. 예, 그냥 세상 사람과 똑같아요. 생각하는 거, 살아가는 거, 가정에서, 직장에서, 기업에서 똑같은 거예요. 그 아내가 옆에서 보고 있는 거지요. 저 사람은 하나님께 저런 은혜를 받았는데 어쩌면 저렇게 변화받지 않고 있을까? 우리가요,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오늘 예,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이 말씀 안에 다 문제도 답도 들어있습니다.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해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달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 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뭐 어떻게 한다고요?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대요. 무서운 말입니다. 이 말 안에 심판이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예수님의 권세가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창조주, 주권자. 내가 이 비유로 너희에게 얘기할 때 너희가 이 비유를 깨달지 못하는 자들은 뭐, 뭐 한다고요? 죄 사함을 얻지 못할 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말씀을 깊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가 내게 자꾸 비유로 얘기하면 여러분 깨달아야 돼요. 아, 저 사람이 지금 내가 알아듣지 못하는 한국말을 하고 있구나. 외국어를 사용하고 있구나. 내가 왜 저 사람이 한국말을 하는데 난 알아듣지 못하지? 저 사람 내게 지금 일대일로 얘기하고 있는데 깨달아야 돼요. 나는 너랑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 나한테 얘기하지 마. 나 너랑 가까워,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아. 이런 얘기라는 뜻이에요. 그럴 땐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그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도록 회개하고 돌이켜야 돼요. 그러면 알아들을 수 있게 됩니다. 가르쳐 주겠지요. 이런 자세를 가지면, 태도가 달라지면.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아멘. 알아듣든지 못 알아듣든지 사명자는 말씀을 전하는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듣고 어떻게 할 것인지 그 태도를 정할 것은 듣는 자의 자유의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건 속박이지요. 그러나 자유를 가진 것만큼 행복한 건 없지요. 자유는요, 사랑하는 자에게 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그건 지금 잘못된 거예요. 예수 안에서 자유하고 세상에서 내가 살아도 자유하고 어디에 있든지 나는 믿음 안에서 자유를 갖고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자가 분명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분이 들으시고 내가 왜 말씀에 나는 결실하지 못하고 있는지, 내가 결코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인데 왜 나는 말씀에 결실을 지금 하지 못하고 있는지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네 가지의 씨 뿌리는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어요. 말씀을 듣고자, 병을 치유받고자, 문제를 해결하고자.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문제를 해결받고 치유받고 열매를 맺어가는데 어떤 사람은 똑같이 말씀을 들었는데 아무 변화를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니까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전하셨어요. 말씀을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은 것이요.
예수님이 한 말씀입니다. 예. 마귀가 역사했다는 뜻이에요. 지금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내가 말씀의 결실을 이루지 못하고 있는 것은 지금 마귀가 역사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 마귀가 역사하지 못하도록 말씀을 받아야 되겠죠. 네. 마귀 역사입니다. 마귀 역사. 시험 받지 마세요. 마귀 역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시험에 들지 않는 자는 복이 있을지어다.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아멘. 또 어떻게 해서 말씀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였다고요? 예. 어려운 일을 겪으면 곧 세상 사람과 똑같이 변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냥 세상으로 갔다는 얘기죠. 예. 내 마음과 생각을 세상에 그냥 다 빼앗겨 버렸다는 얘기예요. 조금 어려움이 오면은 그걸 이겨내지 못하고. 농부가 한 해 농사를 짓지요. 그해 그해마다. 근데 열매를 맺으려면 어떠한 과정을 지나야 합니까? 가뭄도 있고 태풍도 있어요. 그걸 지나고서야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요즘 우리나라에도 재테크하는 인구가 엄청 많아졌어요. 예. 근데 그 재테크를 잘하는 최고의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뭐로 비유하냐면 농부에 비유합니다. 예. 너희가 어디에 뭘 투자하였으면 태풍도 지나가고 가뭄도 지나가는데 그걸 견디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결실 못한다고요. 예. 그렇게 비유하더라고요. 재테크 예, 제왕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예. 그건 비우고 예, 우리의 신앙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예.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태풍도 오고 가뭄도 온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반드시 우리 일 년 동안에 몇 번을 지났는데 농사를 지어본 분들은 알아요. 큰 태풍, 작은 태풍, 큰 가뭄, 작은 가뭄, 그냥 시시때때로 옵니다. 그것들을 다 견디어내야만이 결실을 해요. 그걸 결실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가만히 있으면 결실이 안 돼요. 준비를 다 해야 돼요. 태풍이 왔을 때 준비되어야 태풍을 이겨낼 수 있고, 가뭄이 왔을 때 준비되어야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아무 대비도 없이 있으면 다 내 농작물이 빗물에 휩쓸려가고 가뭄에 다 말라 삐뚤어져 버립니다. 준비돼 있어야 돼요. 그 준비가 무엇이에요? 깨어서 기도하는 겁니다. 예.
깨어서 늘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 자는 어떤 환난이 와도 무너지질 않아요. 무너져도 금방 일어납니다. 말씀을 붙잡고. 왜냐하면 레마의 말씀이 내 귀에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나에게 굳센 감동과 굳센 응? 응답을 주셨기 때문에 너 잠시 후면 너 이거 응답 받는다. 잠시 이거 지나고 나면 너 너에게 이 모든 것이 다 응답으로 올 거다. 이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움직이질 않아요. 흔들리질 않습니다. 예. 준비가 뭐라고요? 깨어서 기도하는 게 준비예요. 신앙생활은. 예. 준비되어 있는 자는 어떤 환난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다 이겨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리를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이 결실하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요? 욕심 때문에 결실을 못한대요. 결실하는 자들을 제가 이제 오늘 우리 학생들도 있고 하니까 좀 하나 비유를 준비해 봤어요. 서울대학 의예과를 조기 졸업하고 의사고시 합격하고 그것도 부족해서 법대를 지원해가지고 변호사 시험까지 합격했어요. 그것도 다 조기 졸업. 네. 여학생이더라고요. 정말 요즘은 여성 시대가 확실해요. 뛰어난 여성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예, 박수를 쳐줘야 되지요. 예. 기회가 주어지니까 동등한 입장에서 공부하니까 막 경쟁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학생이 공부한 비결을 가르쳐 주더라고요. 한 가지만 딱. 예, 비밀을 다 이야기하면 들을 게 있는 자는 듣고 깨닫는 것이죠. 이걸 신앙에 적용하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예. 수학 한 문제를 일주일 동안 풀었대요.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이런 수재가 한국의 최고의 수재라고 할 수 있는 한 사람이 공부의 비결을 얘기한 거예요. 수학 한 문제 가지고 일주일을 풀었대요. 이게 비밀입니다. 이렇게도 풀고 저렇게도 풀고 거꾸로도 풀고 앞으로도 풀고 다양한 방법으로 다 풀어냈다는 얘기지요. 이런 사람은 어떤 문제가 내 앞에 닥쳐와도 풀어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풀어낼 수 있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고난 저런 고난 환난 핍박 다 받아본 사람은 어떤 유혹이 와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최고로 앞서가는 자들 바라보십시오. 우리 신앙에는 예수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여러분, 사람 바라보면 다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사람을 바라보면 딱 두 가지예요. 나보다 더 잘난 사람, 나보다 더 못난 사람. 잘난 사람 바라보면 어때요? 쫄리고, 못난 사람 바라보면 자만감에 우쭐하고. 그게 우리 인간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세요. 누구든지 바라보면 다 쓰러집니다. 주님만 바라보세요. 주님은 사단의 권세에서 이기시고 승리하신 분입니다. 얼마나 많은 유혹이 주님에게 있었어요. 오늘 제가 읽었지요? 어떤 유혹이 있었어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유대민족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이방인들에게 능욕을 당하시고 침 뱉으시고 채찍질을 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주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시고. 그런데 우주를 놓고 보면 이 지구도요, 먼지에 불과합니다. 그런 엄청난 위대하신 분이 이 땅에 오셔서 그런 고난과 조롱과 핍박을 받으시면서 참으신 거예요. 당장에 하늘을 향하여 수천의 천사를 불러서 그들을 멸할 수 있는 분입니다. 불을 내려서 그들을 멸할 수 있는 분이에요. 그 참혹한 고통을 참으시고 죽으셨어요. 어떻게 하려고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려고. 이걸 이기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여러분이 믿음에서 승리하시지, 세상, 사람, 옆에 사람, 누구, 누구, 여러분 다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오늘 이 여러분 비유들을 마음에 평생에 새기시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수학 문제 한 문제 가지고 일주일을 풀어내 보십시오. 학생 여러분들 상위권에 진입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십 절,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주식해가지고 열 배만 벌어도 난리 납니다. 네, 소문은 쫙쫙 나더라고요. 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근데 제가 뭐 얘기한 뭐 주식 농부 이런 분들은 백 배, 천 배를 벌어내더라고요. 어떤 분들이 했어요? 예. 태풍과 가뭄과 크고 작은 태풍과 가뭄을 이겨낸 자들입니다. 예. 이런 자들은 곧 우리 인생에 결실을 하고 열매를 맺는데 몇 배로요? 이것뿐만 아니에요. 예. 믿음대로 결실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동안 입으로는 믿는다 하면서 결실하지 못하고 늘 좌로나 우로나 치우쳤던 여러분, 예수님 바라보시고 결실하려면 사단에게 넘어가지 마시고 뿌리를 깊이 내리시고 욕심 부리지 마시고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 되셔서 좁고 협착한 길, 영생의 길로 들어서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